자, 이제 다들 모여봐. 주의사항대로면 음, 이제 한 명만 더 필요한 거 맞지?
맞아. 아까 인터뷰하면서 걔 왕관 썼고 마지막 백 번째만 찾으면 돼.
이번엔 좀 빨리 끝내버리자. 구십구 번째는 전화로도 안 되고 욕망이 깊은 곳에 숨겨져 있어서 너무 오래 걸렸어.
그래. 솔직히 트럭으로는 거의 성공이었는데 빵 한 사람 누구야? 진짜.
응, 됐어. 이미 끝난 일인데 뭐. 근데 마지막 제물은 어떻게 정할 건데?
우리 팔로워 중에서 골라야지. 음, 이 사람 OOTD 좀 허세 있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은데 아이디가 샤샤?
그럼 구십구 번째도 트럭이 제일 효과적이었으니까 이번에도.
근데 얘 불러내서 왕관 완성시키면 우리 일곱 명 중에 누가 가질 건데?
잠깐만. 아, 당연히 나 아니야? 딱 봐도 내가 제일 잘 어울리잖아.
아니, 내가 제일 많이 유인한 거 몰라? 저기요, 정신 차리세요.
엥? <laughs> 진짜 웃긴다. 언니가 그거 다 세봤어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아, 나 안 주면 나 안 해, 안 해. 언니들 다 신고할 거야.
신고? 어디? 할 테면 해봐. 너도 어차피 공범이야.
야, 아니, 야, 너 어이없다.
내
야, 왕관 야, 나지?
너네 조용히 좀 해. 그거 들으면 어쩌려고 그래.